원주 고속버스터미널 운영사인 동부고속과 시외버스터미널 운영사인 동신운수가 통합 운영에 관한 협의를 마무리했습니다. 동신운수가 동부고속의 통합 제안을 수용하고 협의에 들어간 지 한 달여 만입니다. 양사는 먼저 이번 협의의 가장 큰 난관으로 여겨졌던 위탁 판매 수수료에 합의한 데 이어 늦어도 십이월 십일부터 통합 운영을 시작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당초 고속터미널 퇴거 요청 시기인 시월 말로 통합이 추진됐지만 시설 공사에 필요한 기간을 고려해 다소 늦춰졌습니다. 고속터미널 부지를 매입한 업체도 통합 전까지는 현재의 고속터미널 운영이 가능하도록 퇴거 시기를 연기했습니다. 따라서 십이월 초순부터는 원주에서 서울 강남과 광주 등을 오가는 고속버스를 현재 시외버스터미널인 통합터미널에서 타고 내려야 합니다. 노상 임시승강장 설치까지 준비하다 양사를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 터미널 통합을 성사시킨 원주시는 통합 운영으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과 혼란을 최소화하도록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갑작스러운 부지 매각으로 사라질 위기에 처했던 원주 고속터미널 문제는 시외터미널과의 통합으로 일단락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고속버스 터미널 문제를 통해 드러난 민간이 운영하는 공적 사업의 불확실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보다 확실한 장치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